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오늘 암호화폐 시장이 한번 들썩였습니다. 좋은 방향은 아니죠. 네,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텐데요. 지금 많은 암호화폐의 가격 하락이 있었는데요. 네, 비트코인이 1만 1000달러대로 7%가 뚝 떨어지면서 단순 조정이다, 아니다, 강세장이 여전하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전날 1만 3,000달러대까지 올랐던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1만 1,000달러대로 떨어졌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급락세에 알트코인들도 뚝배기가 심하게 깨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암호화폐 시세 분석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게 되면 11일 오전 10시 15분 기준 비트코인은 전날 동시 대비 7% 하락한 1만 1,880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업계 일각에서는 최근 상승에 따른 단순한 가격 조정인 것으로 풀이를 하고 있는데요. 네, 최근 암호화폐 조시 레이건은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1만 3천 달러를 넘을 경우 double top에 대한 두려움이 일부 퍼질 수 있다며 double top은 다음 하락세 직전에 가격이 두 배 높게 가까이 형성되었던 2018년 당시 반전 패턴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네, 아울러 간밤 이제 미국 S&P 지수가 장중한때 3,000선을 돌파하는 등 뉴욕 증시가 급등하면서 비트코인 차익 매물이 나온 점도 시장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이번 달 말 금리 인하를 시사하면서 뉴욕 증시가 급등을 했습니다. 네, 이거에 관한 기사는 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반면 최근에 비트코인 강세장 흐름이 여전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네, 지금 제미니의 공동 창업자 윙클보스 형제는 현재 비트코인 시총이 2,300억 달러이지만 아직까지 초기 단계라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생태계는 이제 1회 말에 불과하다 긍정적인 전망을 보였네요. 네, 과연 암호화폐 시장 어떠한 방향성으로 흘러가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많이 하락한 모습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롱에스가 이제 오전 9시에서 10시가 비트코인 가격 변동이 가장 큰 시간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 네, 특히 비트코인은 일일 최고가 혹은 최저가를 오전 10시에 가장 많이 기록했다고 하네요. 네, 해당 시점은 UTC 기준 오전 1시 아시아 지역은 아침 시간으로 아시아 지역 거래자들은 기상 후 당일 뉴스를 구독하고 북미 지역 거래자들은 아시아 시장의 동태를 관찰하여서 거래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네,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 이체 소식이 나왔는데 바이낸스 공동 창업자가 이제 9만 비트코인 이체는 거래소 내부 자금 이동일 뿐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바이낸스 공동 설립자이죠. 허이가 SNS를 통해서 10일 21시 50분 바이낸스로 유입된 9만 개의 비트코인 대량 이체건은 바이낸스 내부 자금 이동이었다면서 투자자들 안심해라. <laughs> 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총 1만 비트코인이 이체가 되었는데 비트파이넥스와 크라켄으로 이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transaction 추적 사이트 웨일 얼레트에 따르게 되면 11일 18시 21분 익명의 지갑에서 비트파이넥스로 5,000 BTC 그리고 크라켄 지갑으로 5,000 BTC가 이체가 되었다고 하는데, 네, 1만 BTC면 정말 어마어마한 자산을 가진 고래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반반씩 비트파이넥스와 크라켄으로 지갑으로 옮겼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바이낸스의 CEO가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암호화폐 시장 1000배 이상 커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죠. 데일리 호들에 따르게 되면 최근 자오장펑 바이낸스 CEO 인터뷰를 인용해서 암호화폐 산업 및 시가총액 규모가 1000배 증가할 것이라고 보도를 했는데, 해당 인터뷰에서 CEO는 향후 1000개의 블록체인과 100만여 종의 토큰이 출현한 것이라며 암호화폐 시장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네, 그는 또한 바이낸스 코인이죠. BNB를 중심으로 활성화된 생태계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페이스북 등 방대한 이용자를 확보한 대형 기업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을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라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또 한 번 바이낸스의 CEO가 언급을 했습니다. 워시 트레이딩 등의 관행은 이전부터 존재했다, 해결하면 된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바이낸스의 CEO 장펑자오는 이제 포카스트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오랫동안 암호화폐를 비평해온 누리엘 루비니, 즉 닥터 둠이 워시 트레이딩과 가짜 거래량과 같은 병든 문제에 대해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 기사에서 이제 워시 트레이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네, 뭐 설명을 보면 트레이더가 현물과 선물 시장 쪽에서 한쪽 브로커를 통해 매수 주문을 내면서 동시에 다른 브로커에게 매도 주문을 내서 가격 방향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이렇게 풀이를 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쉽게 설명해 드리면 자전거래다. 네, 딱 네 글자로 함축이 됩니다. 워시 트레이딩은 자전거래인데요.
네, 루비니는 이전에 워시 트레이딩과 펌프 및 덤프, 가짜 거래량 등의 문제로 인해 암호화폐 많은 영향력 있는 인사들과 CEO들을 사기꾼 약장수라고 불렀죠. 그러나 CZ는 그러한 관행이 금융 생태계에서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고 전통시장에서도 존재해 왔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언급을 했는데 모든 산업에는 문제가 있다. 그렇다고 우리는 존재하는 문제들을 무시하지는 않는다. 완벽한 세상은 존재하지 않으며 우리는 제한이 없거나 결함이 없는 완벽한 기술을 사용하고 있지 않다. 전통적인 자본에서도 워시 트레이딩, 선행 매매 등의 문제들이 있다면서 그런 문제들은 그냥 해결하면 된다. 이 기술은 전통적인 기술에 기반으로 한 획기적인 개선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네, 이걸로도 부족했는지 계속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네, 기술은 암호화폐가 시작된 곳으로부터 발전해왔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다른 분야에서 그 유용성을 제공하면 된다면서 암호화폐는 완전히 새로운 미래를 창조할 만큼 충분히 유용하다고 덧붙였는데요. 네, 그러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워시 트레이딩 같은 경우는 네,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네, 주식시장 및 다른 시장에서도 굉장히 네, 이렇게 흔하게 쓰여왔던 가격 급등에 좀 안 좋은 방법이죠. 그럼에도 네, 막지 못하고 계속해서 네, 이렇게 네, 일어나고 있는데요. 네, 3월 달에는 이제 암호화폐 거래량 95%가 속임수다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그만큼 자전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네, 우리나라 거래소, 특히 이제 빗썸 같은 경우는 자전거래 좀 그만하라고 코인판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거기 커뮤니티 가시면 네, 굉장히 빗썸에 관한 신랄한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특히 이제 2018년에가 가장 네, 워시 트레이딩, 즉 자전거래가 좀 심했습니다. 네, 이 자전거래로부터 가장 안전한 거래소 보고서를 통해서 이제 두 군데를 확인을 했는데 검증된 거래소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바이낸스와 비트파이넥스가 가장 깨끗한 거래소로 검증이 됐네요. 자전거래 네, 하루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막기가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네, 전 세계 비트코인 결제 지원 매장이 1만 5천 곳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이니스트가 coinmap.org 데이터를 인용해서 현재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하는 매장이 1만 5천 곳 이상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와 더불어서 이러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미 편의점 시츠가 비트코인 ATM 설치로 암호화폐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미국 펜실베니아주 본사를 둔 편의점 시츠가 9일 ATM 사업자 코인소스와의 제휴를 통해서 비트코인 ATM을 6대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펜실베니아주 5개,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이제 1개를 설치한다고 하네요.
네, 사용자들은 비트코인 ATM을 통해서 미국 달러를 비트코인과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이를 사용하기 위해선 코인소스에 사전 등록을 이렇게 한 후에 하루 5에서 5천 달러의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시츠는 이제 펜실베니아와 그리고 웨스트 버지니아주, 버지니아, 메릴랜드, 오하이오주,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 585개 이상의 점포를 운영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6월에 전 세계 ATM 설치 수가 5,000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올해 6월에는 대형 편의점 서클K가 ATM을 도입한다고 이렇게 밝혔는데, 서클K는 애리조나주에서 그리고 네바다주에 총 20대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네, 시츠를 제가 개인적으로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제 본사는 펜실베니아에 있고 2016년 기준으로 해서 직원 수는 15,044명이라고 합니다. 네, 특히 이제 매장 관리자나 이제 감독자들에게 치과적 혜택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미국이 이런 의료보험 이런 수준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 좋은 편이죠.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요. 이런 혜택을 풍부하게 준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2016년에 일하기 좋은 기업 100대 기업에 선정을 했는데 100대 기업 중에 상위권은 아니고요. 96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접근성이 높여가는 소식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ATM 전 세계적으로 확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이제 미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 비둘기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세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비둘기 발언이 무엇이냐? 네, 여기 경제 용어에서는 이제 비둘기파와 매파가 있습니다. 네, 비둘기파는 이제 평화의 상징이고 온건적인 입장입니다. 네, 미국에 이제 공화당과 민주당이 있죠. 네, 여기서 민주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되게 온화하게 대처하는 이런 자세를 취하는데요. 네, 금리 동결과 금리 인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반대로 매파, 네, 매파가 영어가 아니고요. 네, 말 그대로 하늘 날아다니는 이제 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제 딱 날카로운 부리와 발로 이제 사냥하는 모습을 딱 떠올릴 수가 있는데, 호전적이고 강경한 입장을 이렇게 펼치고 있고요. 그리고 민주당, 공화당 중에는 공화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금리 인상을 주장하게 되는데, 현재 이 비둘기 발언, 즉 이제 금리 인하 주장이죠. 원달러 환율이 하락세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의회 발언이 이제 비둘기 성향으로 해석이 되면서 연준이 이달 중 정책금리를 내릴 것이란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파월 의장은 하원 증언에서 미중 무역 갈등과 글로벌 성장 둔화 등을 우려하면서 적절하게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파월 의장의 통화정책 입장이 비둘기 성향으로 확인되면서 달러화는 주요 통화 대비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삼성선물연구원인 류종건님은 이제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시사 발언은 이달 연방 공개 시장위원회, 즉 FOMC 회의 전까지 계속해서 원달러 환율에 지속적인 하락 압력을 줄 것이라고 내다봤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비둘기적 이런 발언을 하면서 파월 연준 의장이 페이스북 리브라 규제 준수 못하면 진전이 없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페이스북 리브라에 대한 각국 규제 당국의 우려의 목소리가 현재 커지고 있죠. 네, 그러면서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의장이 리브라 프로젝트의 중단을 촉구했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죠. 네, 10일 로이터에 따르게 되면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은 미 하원 금융위원회 반기 통화정책 보고회의에서 페이스북의 리브라는 이용자 프라이버시 그리고 자금 세탁, 소비자 보호 및 금융 안정성과 관련해 심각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면서 이런 문제들을 언급하지 않고는 페이스북의 프로젝트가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이어서 기존 규제가 디지털 통화를 검토 규제하는데 딱 맞지는 않지만 프로젝트 규제 검토에는 신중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면서 이렇게 또 한번 리브라 프로젝트가 고통받는 이런 소식입니다. 네, 지금 이 발언에 따라서 지금 암호화폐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이제 제롬 파월 전체적인 얘기를 통해서 현재 미 3대 지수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스피 지수 또한 이제 1% 상승을 하고 있고 금 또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락하는 건 암호화폐뿐만인 것 같은데요. 전 자산을 통틀어서요. 하지만 이러한 상승, 지금 기대감이 장기화되기는 어렵다는 게 일각의 추측입니다. 왜냐하면 미중 무역 지금 분쟁이 지금 끝난 것이 아니고 다시금 발발할 수 있기 때문이고, 일본의 한국 수출 규제 등 국내 증시를 둘러싼 요인이 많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네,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국제 이런 금융시장이 방향성이 결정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0% 하락을 하면서 1360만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1% 하락, 네, 리플 XRP 같은 경우는 14% 정도 하락을 하면서 300원대를 복귀를 하고 있네요. 네, 이와 더불어서 이제 커뮤니티에서는 또 한번 리또속 리또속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너도 한번 같이 불러보자. 네, 이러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비트코인 dominance도 65.5%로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른 후에 하락을 한 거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오를 때도 하락하고, 네, 하락할 때는 같이 하락을 해서 굉장히 극심한 타격, 특히 알트코인 대상승장을 이렇게 희망해서 투자하셨던 이런 단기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뚝배기가 많이 깨졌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참으로 지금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특히 이오스 같은 경우는 얼마나 올랐다고 20%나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참으로 안타깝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이러한 가격 하락 후에 정말 에너지를 많이 모아서 가격의 상승을 이끌어내는 그런 모멘텀이 다시 한번 이렇게 시장 전반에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도에 관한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인도 4대 상업은행인 예스뱅크가 R3 코르다 기반 기업 채권 발행을 한다고 합니다. 네, 영국 핀테크 전문 미디어 파인엑스트라에 따르게 되면 최근 인도 4대 은행 중 하나인 예스뱅크가 R3 코르다 플랫폼 기반 기업 채권을 발행했다고 합니다. 네, 이와 더불어서 리플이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xCurrent 4.0을 모든 인도 은행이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네, xCurrent 4.0 같은 경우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xCurrent 4.0 같은 경우는 사용 시 multi-hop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XRP 기반 시스템이죠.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xRapid를 지원을 하게 되는데, 네, 여기서 말하는 이제 multi-hop은 리플넷을 통해 기존 cross-border 결제 방식보다 훨씬 투명하고 낮은 수수료로 빠른 송금 및 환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은행이 기존의 통화만 사용을 하면, 그러니까 취급을 하게 되면 연동해서 리플넷이 알아서 움직이게 되는 기술인데요. 네, 이미 이제 태국 시암뱅크 같은 경우는 최초로 리플 multi-hop 기술을 이용을 하고 있으면서 그 결과 굉장히 많은 그 수수료를 절감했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네, 이와 이제 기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소프트웨어 통합 엔지니어인 사친 마헤시 와리에 따르면 인도의 모든 은행들은 이제 리플 탈중앙화 금융도구인 xCurrent 4.0의 최신 버전을 구현하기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보도에 따르게 되면 인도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unbanked, 즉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unbanked들이 많은 국가이며 인구 약 13억 명의 신흥시장임을 감안했을 때 XRP가 대규모 도입과 채택을 향해 나아가고 있을지 모른다는 상상은 결코 과하지 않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어 사친 마헤시와리는 리플이 어떻게 현대통신원 은행 인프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동시에 리플의 세 가지 강력한 도구이죠. xCurrent, xRapid, 그리고 XVI 유용성에 대해 설명을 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네, 리플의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지만 정말로 말도 안 되게 좋은 소식들은 계속해서 하루에 한 개, 두 개, 뭐 이렇게 일주일에 7, 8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이제 파트너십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분명히 파트너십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맺고 있을 거고요. 정말 300개, 400개, 500개, 1000개가 넘어서 정말 전 세계 금융기관이 리플의 이런 기술로 많은 상승, 가격 상승을 이끌어내는 이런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5대 원화 입금이 가능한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릭스가 11일 정식 오픈한다고 합니다. 네, 비트릭스가 이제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와 차별되는 점은 5대 시중은행 KB국민, KB하나, 우리 기업 신한을 통한 원화 입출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기존 신규 거래소들은 무분별하게 사용하던 계좌, 일명 벌집 계좌가 아닌 본인 계좌 입금 솔루션으로 실명 확인, 가상계좌 없이도 본인 계좌에서만 입출금이 가능하도록 프로세스를 구현할 수 있어 원스톱 이체로 거래소 이용자의 편의성 및 업무 효율성이 향상이 되었죠. 네, 그러면서 비트릭스 측은 보다 강화된 개인 인터넷 뱅킹 입금 절차와 각 은행이 제공하는 보안 프로그램이 이용한 원화 입금 솔루션을 사용함으로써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이런 취지입니다. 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와 더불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빗썸, 업비트, 코빗 각각 하나의 은행으로만 거래가 가능하죠. 빗썸 같은 경우는 농협 중앙회입니다. 네, 빗썸은 농협중앙회, 업비트는 기업은행, 그리고 코빗은 신한은행입니다. 네, 코빗이 현재 지금 입금이 원활하게 됐는지 요즘 기사가 안 나와서 잘 모르게 됐는데, 혹시 코빗이 지금 정상적으로 원화 입금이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거래소들과 지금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거래소들 같은 경우는 한 393원 정도 XRP가 유지되고 있는데 코빗 같은 경우는 한 360원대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네, 과연 코빗이 이 문제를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 나갈까요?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미 SEC가 이제 최초로 REG, 네, Reg A+ 토큰 판매 승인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가 월스트리트 저널을 인용하여서 미 증권거래위원회죠. SEC가 탈중앙화 네트워크 개발사인 블로스택의 Reg A+ 조항을 통한 합법적 토큰 판매를 승인했다고 합니다. 네, Regulation A+는 SEC가 연방증권법에서 예외로 둔 조항인데 스타트업이 엄격한 등록 요건을 면제받아 기관과 개인 투자자로부터 연 5천만 달러 한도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조항이라고 하네요. 네, Reg A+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ICO하고 IEO하고 그냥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무니브 알리는 회사가 SEC와 Reg A+ 디지털 토큰 offering을 위한 프로토콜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다라고 말하면서도 블록체인 기업들이 규제하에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이 Reg A+로 인해서 지금 최초로 승인이 났죠. 네, ICO 및 IEO 그리고 Reg A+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이 또 한 번 이런 불장을 맞이하는 호황기를 맞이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윙클보스 형제가 페이스북 리브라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윙클보스 형제는 페이스북의 새로운 암호화폐 프로젝트 리브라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는데, 네, 보도에 따르게 되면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공동 창업자이자 비트코인 억만장자이죠. 윙클보스 형제가 리브라 컨소시엄에 참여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미 이제 금융계의 많은 유명 인사들이 리브라 협회에 이렇게 참여를 했죠. 페이팔, 비자, 마스터카드 등 28개 기업이 다 이렇게 참여를 했습니다. 네, 윙클보스 쌍둥이의 참여는 페이스북의 역사를 따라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놀랄만한 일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윙클보스 쌍둥이인 타일러와 카메론은 페이스북에 대한 아이디어가 처음 등장했을 때 마크 주커버그와 같이 하버드에 있었고, 그리고 마크 주커버그와 법적 싸움에 휘말렸었죠. 네, 타일러 윙클보스는 우리는 본격적으로 리브라를 지켜보고 있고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흥분하고 있다며 이는 FANG, 즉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기업 중 토큰 프로젝트를 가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말을 하면서 네, 이 제미니를 운영하며 지난해 제미니 달러 안정화된 코인을 출시를 했다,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다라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말 참여를 하게 될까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은행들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 리브라에 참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IT 대기업들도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등 구글, 네, 이런 기업들은 아직까지 참여를 하지 않고 있는데, 만약 이 기업들까지 참여를 하게 된다면 정말 페이스북 리브라 상상도 못할 정도로 커질 것은 자명한 사실이죠. 리브라 프로젝트 정말 눈여겨 볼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리브라 프로젝트 이후 페이스북 주가도 올랐다고 하죠. 네, 미국 보스턴 소재 잉크우드 리서치가 최근 발표한 시장 조사 보고서에 따르게 되면 글로벌 자동차 산업 내 블록체인 기술의 가치가 2027년 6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네, 지난해 자동차 산업 내 블록체인 기술 가치는 약 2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해당 보고서는 최근 금융기관들이 블록체인 기술 연구 및 개발에 자본을 투입하고 있다며 블록체인 가치의 연평균 성장률을 45.01%로 내다봤다고 합니다. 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62로 극단적 탐욕에서 탐욕 단계로 내려갔다고 하는데, 네, 어제 83포인트였는데 21포인트나 내렸습니다. 네, 거의 역대 최대치 하락폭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지금 크게 위축되면서 네, 극단적에서 탐욕 단계로 전환이 됐다고 하죠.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 이 지수가 0에 가깝다, 공포, 100이면 낙관. 근데 지금 이 62 절대로 지금 높은 수치가 아닙니다. 네, 밑에서 올라가면서 탐욕이 아니고 위에서 내려오면서 탐욕이기 때문에 똑같은 탐욕, 말이 탐욕이지 지금 네, 빼고 싶어서 난리난 탐욕이 <laughs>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실망하는 이런 시장 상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정말 2020년 뭐 10만 달러 간다, 5만 달러 간다 이런 추측들이 많은데 정말로 네, 그렇게 되는 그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고생했다는 의미로 네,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